안녕하세요. 저는 무슬림 이름을 유누스로 받았어요. 그리고 يونس 양이라고 합니다. 아, 저는 이천십오 년도 어, 사월 이십오일 날 샤하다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천사 년, 십오 년, 십육 년, 아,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사일 날 샤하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샤하다를 왜 하, 뭐, 무슬림이 왜 됐느냐고 사람들이 물어요. 근데 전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, 진정한 신을 만나는 것은 삶에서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전 미션 스쿨을 나왔어요. 근데 미션 스쿨에서 하나님이라는 걸 배웠고 성경이 가지고 성경도 두 번이나 읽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뭔가 안 맞았어요. 그리고 제가 의문시하는 게 있어요. 저는 올바르게 살았는데 교통사고를 아주 심하게 당했습니다. 병원에서 칠 년 동안 생활을 하고, 어, 그리고 퇴원을 하면서 내가 무슬림이 됐어요. 근데 그 무슬림이 되고 나서 삶의 축복을 얻었다라고 하면 사람들 웃을 겁니다. 남들은 일주일간만 병원에 있어도 못 살겠다고 얘기해요. 그런데 저는 칠 년 동안 병원 생활을 하면서 아주 많이 힘들었어요. 그때 내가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정말 살아계세요? 그럼 저 좀 일어나서 걸어다니면서 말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전 아들 둘이 있습니다. 큰아들 양동훈과 작은아들 양동민이 있습니다. 이 아들을 키우게 해주세요. 저희 아들은 그때 중학생이었습니다. 빌었습니다. 하나님, 저 좀 일어나서 걷게 해주세요. 저는 육 주 만에 일어나면서 모든 사람이 우리 어머니, 우리 형제 칠남매인데 모두가 저를 포기했습니다. 불구자, 식물인간 이런 식으로 포기했어요. 그런데 전 기도했습니다. 교회도 안 다니던 내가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면 나 못되게 나쁜 짓 하지 않았어요. 정직하게 살았어요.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습니까? 라고 얘기했어요. 그런데 기도를 계속했어요. 근데 언제, 왜 병명도 모르고 병원에, 병원 생활을 계속했어요. 사 개월 동안. 그러면서 병명이 나왔어요. 씨알피에스라고. 복합 부위 통증 증후군이라는 병명을 받고 매일같이 죽고 싶었습니다. 자살을 두 번이나 기-, 시도했어요. 두 번을 시도하는 동안 세상 살기 싫었어요. 근데 기-, 정말 기도한 대로 언제 갑자기 일어, 일어나고 침대에 앉게 되고 휠체어를 하고 엘보도 짚게 되고 그러면서 두 발로 걷게 됐어요. 근데 제, 저는 매일같이 기도한 게 있어요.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면 저에게 일어나서 걸어다니면서 말만 할 수 있게 하면 내 달란트, 내가 잘하는 거, 그거를 모든 사람에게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, 살, 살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. 근데 정말 기적처럼 거, 걸었어요. 근데 전 말을 못해요. 왜요? 이건 기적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. 저에겐 축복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이 사고가 또 내가 이 사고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겠다라는 것에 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남들은 내가 한 사람 앞에 닥터들, 삼성병원, 순천향병원 닥터들이 한 사람 앞에 기적이 두 번씩 일어나는 거는 처음 봤다라고 얘기합니다. 차 밑에 깔려가지고 차가 받아서 삼 미터 떨어지니까 그거 밟고 지나가요. 그런 사람이 병신도 안 되고 식물인간이고 불구자로 있어야 될 사람이 일어나서 걷더라 이거예요. 그리고 또 혹자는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. 너 코마 상태에 있을 때, 의식을 잃었을 때 하나, 너 천당 갔다 왔냐? 지옥 갔다 왔냐라고 얘기해요. 그런데 저는 잤다가 일어난 기억밖에 없어요. 왜 그럴까요? 저는 몰라요. 무슨 이유인지, 내가 왜 일어나서 왜 걷게 되는지도 몰라요. 그러다가 저는 믿습니다. 아, 내 기도가 들어졌구나. 근데 진정한 하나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저는 고민했어요. 병석에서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매일같이 똑같은 기도를 하면서 고민했어요. 근데 저는 미션스쿨을 나와서 교회도 많이 가보고 절도 가보고 또 천주교 성당도 가봤습니다. 근데 정식으로 다닌 것이 아니라 병석에 있을 때도 정말 하나님이 나한테 기적을 보였다라고 해가지고 전 저희 아들들한테, 저희 아들도 교회 안 나가는 아들에게 교회를 가, 가달라, 아버지가 죽기 전에 너 소원이다라고 하면서 교회를 나가라 그랬습니다. 근데 정작 내 자신이 교회를 다니면 어떤 교회를 다닐까라고 궁금했어요. 또 고민했어요. 그러다가 아, only 하나님, 하나님 이외엔 다른 신이 없다라고 내 스스로가 믿게 됐는데 그 똑같은 말을 우리 이슬람교에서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발로 성원을 찾아갔어요. 그리고 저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사람들은 왜 믿냐 그래요. 왜 이슬람이 됐냐고 얘기해요. 왜 무슬림이 됐냐라고 얘기합니다. 그런데 난 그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어요. 만약에 당신이 꾸란을 읽어보셨습니까? 아니면 하디스라는 책을 읽어봤습니까? 선지자의 말들을 귀담아 들었습니까? 아니면 선지자들이 하는 그 지혜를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겼습니까? 라고 묻고 싶어요.
저는 무슬림이 된 것을 또 이슬람이 선택한 것은 only 하나님, 하나님만이 신이다라고 난 존재해요. 부처를 믿는 사람들은 싯다르타가 부처라고. 싯다르타는 분명히 왕의 아들로서 어떻게? 사람이 득도를 합니다. 어떤 깨달음을 알았다고 해서 절대자가 될까요? 근데 그 절대자도 자기가 왜 태어났는지 알까요? 저는 자신합니다. 제가 무슬림이 된 것은 이건 축복이에요. 하늘의 섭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죽을 때까지 영원히 무슬림으로 살 것이고 무슬림으로 죽을 겁니다. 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